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군입니다. 자, 프리미어리그 24라운드 리버풀과 번리의 경기 앞두고 있습니다. 자, 선발 라인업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켈러 골키퍼, 엔도 와타루, 버질 반다이크, 루이스 디아스, 다윈 누네스, 알렉시스 맥알리스터, 커티스 존스, 디오그 조타, 앤드류 로버슨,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자렐 콴사가 오늘 경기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눈에 띄는 것은 엔도가 아시안컵에서 복귀를 해서 오늘 선발로 나서겠고요. 그렇게 해서 맥알리스터가 오랜만에 좀 전진된 위치에서 뛸 것 같아요. 그리고 켈러가 오늘 경기 나왔는데 이제 조고메즈랑 알리손 골키퍼가 독감 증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에서는 결장을 하게 되겠고, 티아고가 아스날전 한 10분 뛰었나요? 10분 뛰고 또 다쳤습니다. 네, 그래서 <laughs> 결장을 하게 되고요. 아직 소보슬라이도 복귀를 못했고 살라도 여전히 부상 중인데 아마 다음 주 경기에는 부상 복귀를 두 선수 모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나머지 코나테 지난 아스날전에서 퇴장 당해가지고 오늘 경기에선 결장을 하고요. 그래서 콴사가 나왔는데 지난 전반전 맞대결 때도 콴사가 번리전에서 나와서 좋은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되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번리 상대로 좀 분위기를 쇄신해야죠. 한 경기 졌다고 해서 다운되면 안 되겠죠? 자, 전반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디오고 조타의 선제골이 들어갔습니다. 코너킥에서 넣었는데 오랜만에 좀 조타의 헤더골이 나오는 것 같네요. 근데 이거는 약간 선수들이 많이 겹치면서 트래포드 골키퍼가 나왔는데 볼 처리를 좀 정확하게 해주지 못했던 게 아쉬웠고요. 완전 선수들이 뭉쳐있었기 때문에 조타를 완전 놓쳤고요. 조타의 볼에 대한 집중력 돋보였고, 번리는 여러모로 이번 수비 장면에서의 집중력, 골키퍼 수비 다 아쉬웠습니다. 따라오시 마찬가지로 코너킥에서 득점이 나왔습니다. 구석으로 잘 헤더를 넣었고요. 엔도를 앞에 두고 마킹맨의 미스였지 않았나. 근데 사실 저 거리에서 저렇게 헤더가 꽂힐 거라고 쉽게 생각하기는 어렵긴 하거든요. 아쉬운 장면입니다, 리버풀 입장에서. 네, 프리미어리그 24라운드 리버풀과 번리의 경기 1대1로 전반전이 끝이 났습니다. 일단은 번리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사실 지난 전반전 맞대결 때 콤파니 감독이 본인이 하고 싶은 좀 아기자기한 축구, 빌드업 축구 이런 거를 리버풀 상대로 하다가 리버풀이 계속 압박을 했고 그거에 대해서 대처를 쉽게 못해가지고 결국에 번리가 후반전에 선굵은 축구, 롱볼 축구 이렇게 전환하면서 좀 더 경기를 잘 풀어갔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안필드 원정을 오는 거기 때문에 과연 콤파니 감독이 어떤 선택을 할까 싶었는데 일단은 주요 포인트는 측면입니다. 특히 번리 입장에서 좌측면, 그리고 수비할 때는 두 줄 수비를 하되 상대가 좀 더 쉽게 빌드업을 하지 못하게끔 압박을 되게 적극적으로 걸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리버풀이 좀 쉽게 3선까지 볼을 보내는 것도 어렵거든요. 엔도나 뭐 기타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는 선수들까지 번리가 되게 압박을 타이트하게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리버풀이 그걸 상대하는 데 있어서는 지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 공 잡았을 때 일단 좌측면으로 갑니다. 오도베르 선수가 굉장히 드리블이 좋은 선수고 또 오늘 경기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래서 아놀드 상대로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 동점골 넣는 과정에서 나온 코너킥도 오도베르가 어떻게 보면 만들어낸 코너킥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아마 후반전에도 똑같은 컨셉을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콤파니 감독이 일단은 되게 경기를 잘 준비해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다만 리스크가 있는 건 역시 뒷공간인데 리버풀이 그 뒷공간을 계속 이용을 하고는 있습니다. 앞에 누네스도 있고 디아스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뒤에 이제 킥 좋은 아놀드도 이제 복귀를 했고, 그리고 반다이크도 있고 뭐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롱볼로 많이 빈 공간을 활용을 하고는 있지만 문제는 그 공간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앞선에 있는 선수들이 확실히 조금은 폼이 여전히 사실 기대에 미치지 못하다는 거. 워낙 그 전에 있던 선수들, 뭐 마누라 라인 이런 선수들이 고점이 워낙 높았기 때문에 이런 걸 따라가는 데 있어서는 확실히 누네스 디아스로는 만족이 덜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결국에는 점유를 많이 해줘야 되는데 번리가 압박을 강하게 걸면서 엔도가 아무래도 좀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아시안컵 다녀왔기 때문에 좀 다시 템포에 <laughs> 적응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확실히 아시아 레벨이랑 결국에 잉글랜드 리그 레벨이랑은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템포도 완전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다시 적응을 좀 천천히 해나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맥알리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경기에서 mezzala 역할로 나왔는데 생각보다는 박스 타격하는 그런 움직임 이런 것들은 아쉬운 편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만약에 안 풀린다면은 맥알리스터를 다시 엔도 자리에 넣고 6번으로 돌리고 그 자리에 엘리엇을 넣는 방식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엘리엇은 그래도 mezzala 역할 많이 해봤고 박스 안으로 적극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엘리엇 카드도 후반전에는 생각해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수비 특히 또 엔도 옐로 카드 갖고 있고 콴사도 일단은 옐로 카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쪽으로 많이 공이 가고는 있어요. 그래서 후반전에 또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일단은 리버풀이 좀 더 번리의 압박을 유연하게 풀어나갈 수 있는 방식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크로스 그리고 롱볼 일변도로 가고 있거든요.
물론 트래포드 골키퍼가 선방을 잘 한 것도 있어요, 한 차례. 근데 어쨌든 생각보다 공간이 많이 나온 것 대비해서 리버풀이 기회를 많이 못 만들어낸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리버풀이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클롭 감독이 어떻게 이 번리의 강한 압박에 대해서 대처를 할지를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일단 측면 공간을 좀 더 활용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아놀드를 글쎄요, 인버티드로 쓰고는 있지만 저는 좀 더 측면 쪽으로 몰아가지고 측면에서 수적 우위를 가져가는 식으로 전술을 가져가는 게 어떨까. 그리고 좀 더 메짤라 기용을 바꾸거나 아니면 맥알리스터의 위치에 대한 조정을 해주면서 좀 더 수적 우위, 측면에서의 수적 우위를 가져가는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크로스만 주구장창 올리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효과를 못 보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잘 수정이 돼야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이겨야죠. 이겨야 됩니다. 이거 못 이기면은 쉽지 않아요. 우승 경쟁. 또 후반전 어떻게 펼쳐질지 후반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루이스 디아스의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리버풀이 재차 압박을 하는 과정에서 되게 좋은 장면을 만들어냈고요. 번리는 글쎄요, 너무 좀 안일하게 후방에서 플레이를 한 게 아닌가. 확실히 걷어내야 할 때는 걷어내줬어야 되는데 좋지 못했고, 엔도의 압박이 특히 주요했고요. 엘리엇, 교체로 들어온 엘리엇이 어시스트 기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들어갑니다. 다윈 누네스. 이거는 좀 쐐기 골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세트피스 상황에서 나온 득점이었고요. 세컨 볼에 대한 집중력을 잃지 않았던 리버풀이고, 엘리엇이 이번에도 어시스트를 기록합니다. 누네스의 헤더, 이번에는 트래포드 막지 못했습니다. 네, 프리미어리그 24라운드 리버풀과 번리의 경기 3대1로 리버풀이 승리를 거두면서 다시 한번, 물론 한 경기 더 하긴 했지만 리그 1위로 올라서게 됐습니다. 하프타임 때 얘기했던 거에 이어서 얘기를 하자면은 리버풀이 시작하자마자 엘리엇을 투입을 했습니다. 아놀드를 빼고 그 자리에 존스를 넣었고요. 후속 소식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전반전 끝나자마자 빠졌다라는 거는 그 이후로도 그리고 벤치에 아마 없었기 때문에 안 비춰준 것 같은데, 그럼 아마 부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좀 소보슬라이가 지금 빠져있는 것 같은 비슷한 그런 케이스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다만 이번 경기에서는 이 교체가 그래도 유효했다. 왜냐면은 엘리엇이 일단 2 어시스트를 했잖아요. 그러는 과정에서 굉장히 좋았던 것은 존스가 어쨌든 간에 물론 미드필더지만은 측면에서 측면 위주의 플레이를 펼쳤단 말이죠. 좀 더 직선적으로 움직이면서 그동안 조고메즈라든지 코너 브래들리가 그 위치에 들어왔을 때 보여줬던 그런 직선적인 움직임, 이런 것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엘리엇이 좀 더 중앙에 위치해서 하프 스페이스 그 공간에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었거든요. 그 덕분에 리버풀이 좀 더 많은 기회를 얻어낼 수 있었고, 압박을 하는 과정에서도 전반전보다는 좀 더 강도를 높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기 맞대결에서도 번리가 리버풀의 압박에 고전을 했었는데 마찬가지로 이번 경기에서 후반전에는 리버풀이 압박 강도를 좀 높이니까 번리가 좀 더 고전하는 모습이 나왔었고요. 그 과정에서 결국에 실점이 나왔고 또 이제 리버풀이 추가골까지 넣으면서 경기를 완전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교체는 딱 한 번 이뤄졌지만은 좋은 모습 보여줬다. 그리고 맥알리스터가 메짤라에서 내려오면서 좀 더 후방에 관여가 돼주면서 엔도에게 가는 이런 압박을 분산시켜줬어요. 그래서 후방 빌드업이 좀 더 원활하게 이뤄질 수 있었다. 그래서 여러모로 위치 조정을 잘 해줬다, 클롭 감독이. 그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고요. 엔도 같은 경우에는 전반전에는 사실 제가 좀 적응이 아직 덜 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후반전 되니까 또 금방 적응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베테랑은 다르구나. 금방 45분 뛰고서 맞아 PL 이랬지 이러면서 금방 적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모습 엔도도 후반전에는 보여주었고, 맥알리스터도 사실 메짤라에서는 살짝 아쉬웠는데 다시 후반전에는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존스의 이 풀백 거의 처음 보는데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수비적으로도 좋은 커트 몇 번 있었고, 그리고 키도 크다 보니까 공중볼에서 쉽게 지지 않았죠. 일단은 임시 조치지만은 괜찮았고, 아놀드 부상이라면 어느 정도 기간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일단 조고메즈가 큰 부상은 아니고 그냥 독감이기 때문에 다음 경기에는 나올 수는 있을 겁니다. 왜냐면은 일주일 텀이 또 생기기 때문에. 코너 브래들리도 일단 다음 경기에는 돌아올 거라고 하고요. 지금 이제 부친상을 겪고 있기 때문에 가족이랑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하고, 갑자기 어느 순간 레프트백은 다 돌아왔어요. 오늘 치미카스까지도 부상에서 돌아오면서 복귀전 치렀거든요. 그래서 레프트백은 다시 다 돌아왔는데 갑자기 라이트백이 전멸하는 일시적으로 그런 상황이 생겼어요. 심지어 라이트백 지금 3명 있는데. 근데 어쨌든 2명은 다음 주에 돌아올 거고 아놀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다행인 거는 그래도 최근에 조고메즈라든지 코너 브래들리라든지 정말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이라는 점. 이고 살라도 아마 다음 경기에는 돌아올 것 같죠. 얘기 나오는 거 봐서는. 그래서 부상자 복귀들이 또 이제 되고 있는 리버풀입니다. 물론 티아고를 잃었지만 사실 시즌 내내 없는 선수였어서 크게 <laughs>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고무적인 거는 이번 경기에서 어쨌든 스리톱이 전원 득점을 성공을 했습니다. 선발로 나왔던 스리톱이. 그래서 공격수들이 좀 더 자신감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지 않나. 물론 이제 살라 돌아오기 때문에 좀 더 공격은 다음 경기부터는 원활하게 되긴 할 거예요. 우측면에서의 영향력이 늘어날 거고, 그러면은 아이솔레이션이라든지 또 아니면은 그 우측면에서의 부분 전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살아나겠죠. 근데 어쨌든 살라 없는 기간 동안 그래도 공격수들이 잘 버텨줬다. 그래도 12월, 11월 경기력 생각해보면은 생각보다 잘했다. 아스날전 좀 아쉬웠지만 그게 이제 옥에 티지만 그 외에는 다 결국에는 승리로 가져가고 결승전까지 갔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리버풀이 잘한 부분, 그리고 그랬기 때문에 사실 11월 말 12월 초 중순 이때는 제가 누네스나 디아스의 폼을 보고서 이렇게 경기를 하면은 리그 우승은커녕 유로파도 지금 장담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정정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하면은 우승할 수 있죠. 충분히 우승할 수 있고 충분히 끝까지 맨시티와 경쟁할 수 있습니다. 일단 첫걸음은 말에 있을 카라바오컵이 되겠죠. 잘 치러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번리는 사실 콤파니 감독이 이제 전반기 후반기 맞대결을 하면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감독이라는 생각은 들어요. 다만 번리 선수단의 이제 퀄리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생각보다는 낮기 때문에 아마도 콤파니가 생각하는 그런 축구를 완벽하게 구현하고 있지는 못하고 있다. 다만 콤파니 감독이 만약에 이번에 번리가 지금 강등권에 있기 때문에 강등이 되더라도 콤파니 감독을 번리 입장에서는 좀 계속 남겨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타팀 입장에서도 중위권 팀 정도라면은 콤파니 감독을 또 후보군을 올려둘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플랜 A가 되게 잘 갖춰진 감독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앞으로의 콤파니 감독의 행보 또한 기대가 되네요. 그래서 리버풀과 번리 경기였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2월 17일 토요일에 있는 브렌트포드와의 프리미어리그 25라운드 경기입니다. 이번에 원정 경기고요. 사실 브렌트포드 원정 항상 리버풀이 좀 힘들게 갔어요. 그나마 고무적인 거는 부상자들이 꽤 많이 복귀를 한 경기가 될 거라는 점이기 때문에 이겨야 됩니다. <laughs> 지금 쉴 시간이 없어요. 이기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그 경기로 돌아오기 전에 아마 또 영상 하나가 중간에 올라갈 텐데 그 경기 거치고 리버풀 경기는 브렌트포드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설 명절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 복 다시 한번 잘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군이었습니다. 안녕!